<laughs> 엄청 좋다. 안녕. 빨리 오세요. 안녕. 따단딴 여기는 어디일까요? 어디에다가
슬기네. 찐빵집.
슬지네, 슬지네.
슬기네.
어.
슬기 제빵. 아.
슬지제빵소.
아, 머리야. 여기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뭐 있지? 당연하죠.
와, 너무 예쁘다.
뭐 있어? 아인슈페너 맛있겠다. 여기가 찐빵이 그렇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밀찐빵, 구운 찐빵, 생크림찐빵 먹을래, 나.
헉, 생크림 찐빵 맛있겠다.
생크림찐빵.
생크림하고 good. 어디? 한번 각을 보자. 아, 진짜 좋다. 지현아, 여기서 우리 사진 찍고 가자. 슬지제빵소 지현이가 데려와줘.
오. 다시 말해줘. <laughs>
염전 뭐야?
여기가 염전이랍니다. <laughs> 염전.
잘 안 보이는 확대. 오, 아주 샷이다.
다 하시네.
보여줘. 여기 여기.
오. 뭐 하는데? 오.
침대에 누워갈게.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laughs> 잠자는 숙소공주 보여.
어서와, 내 침대에 앉아.
<laughs>
너도 누워봐.
오. 와우. 너무 예쁘다. <laughs>
구운 찐빵 맞죠? 이게 구운 찐빵이에요.
구운찐빵인가?
그럼 아이스크림이에요. 먹어봐.
저희가 놀다가 늦게 가가지고.
이거 먹어.
냄. 왔다 갔다. 잠깐만. 맛있어?
맛있긴 하다.
이거 꼭 물지더라?
어우, 맛있.
<laughs>
구운 찐빵이에요. 구운 찐빵. 분자. 에이드. 맛있지?
응. 맛있다.
와, 맛있다. 곱창에서 난 그 복분자로 탄산수 넣고 무설탕으로 만든 유기농 복분자 에이드라고 했어요.
이거였어?
유심히 봤어. 메뉴판.
나 안 외웠는데?
이거 빨리 먹어봐. 먹고 싶어.
핫크림 우유, 핫크림 우유입니다.
뿌려 맛이 아니야. 뭐 하는 거죠?
아이스크림 다 먹어.
더러워. 빨리 먹어.
이거 어떻게 안 흘리고 먹지?
이렇게 돼야지. 내가 먼저 먹게. 와, 맛있다. 뾰로롱. 빠로롱. 여기 카페도 이쁜 거 같아, 진짜. 오늘은 진주로 포인트를 줬어요. 당신은 무엇으로 포인트를 줬죠?
여기도 진주 있어요.
드든. 예쁘네요. 뷰티 지현 샵 하나 열어주세요. 그 지혜가 하는 거 있잖아. <laughs> 제가 쓰는 슬지제빵소인데요.
제가 온 곳은 슬기제빵소입니다. 빵빵빵빵.
슬지입니다. 짜잔, 비가 안 찍고 원래 이런 view인데 역광이라. <laughs> 동네 바보님. 찐빵? 내 거는?
빨리.
어?
거기.
뭐야?
일단 넣어놔야 돼.
내 찐빵! 서나 찐빵!
여기야, 들고 찍어주라.
찐빵!
여기도.
찐빵!
사진 찍어줘야 돼.
찐빵 돼지, 찐빵 돼지.
사진 찍어줘야 돼. 사진.
알았어.
머리 괜찮니?
슬 빼고 지 제빵소로 할게. 지현이니까. 그래. 지제빵소 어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생생하게 내 눈으로 담아갈 거야. 근데 쓰레기통밖에 안 보여. 찐빵 찌개밖에 안 보여. 찐빵 찜. 찐빵 찜기. 운전해줘. 아, 누가 쟤 좀 말려주세요.
야, 좀 서봐. <laughs> 어디 갔어? 잠깐만. <laughs> 아, 동영상이네. <laughs>
어디 가는 거야?
안 빠져. <laughs>
너 키 크니까 한번 해봐. 더 올라가. 더 뛰어봐. <laughs> 아, 내가 이렇게 해줄까? 지현아, 내가 이렇게 할게.